こんにちは. 네, 안녕하십니까. 아키오입니다. 여러분, 일본 여자 꼬시기, 예, 오늘 일 편인데요. 예, 여러분, 일본 여자를 꼬시기 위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용기입니다. 여러분, 용기가, 용기를 조금만 내시면 일본 여자와, 일본에 가서 일본 여자와 사귈 수가 있는데, 용기가 없어요. 또 말도 안 돼요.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면 여러분들이 뭐 이십 대, 삼십 대 여러분들은 뭐 용기를 내서 다 하셨지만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런 분들은 용기가 더더욱 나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아키오가 어, 여러분들을 잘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어, 유튜브에 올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이 뭐라고 했죠? 예, 용기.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그냥 가서 그냥 일본 여행 가서 아, 좋았다 이렇게 그냥 오시, 오시지 마시고 어, 일, 일본에 가면 한번 용기를 한번 내보십시오. 예. 길거리에, 오늘은 길거리에 가다가 저쪽에서 탁 정말 마음에 드는 여성이 삼십 대 중반에 어, 여성이 이렇게 탁 걸어올 때, 아, 두근두근 그립니다. 예. 근데 이제 삼십 대, 일본에서도 삼십 대 여성들은 이제 결혼했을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뭐 결혼 안 해서 미혼일 수도 있고, 또 돌싱일 수도 있고, 그걸 잘 모르겠죠. 예, 그렇지만 일단은 한번 대시를 해보고 싶습니다. 정말 마음에 들었을 때는 대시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 이런 말을 하죠. 우리 한국에서도 이런 말을 하죠. 네, 그, 정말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늘 시간이 되시면 잠깐 차라도 한잔 하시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예, 똑같습니다. 어, 한국 사람이라고 밝히는 게 좋습니다. 예, 한국 사람이라고, 오히려 요즘에는 한국 사람이라고, 어, 하면, 어, 이미지가 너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좀 깔끔하게 가시면, 일본에 여행 가시면 좀 깔끔하게 가셔서, 어, 한번 말을 한번 붙여보십시오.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어, 처음에는, 음, すみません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すみません.
ちょっと 어, 一目ぼれしました. 아, 이거 뭐를, 뭐런가 하면 음, 첫눈에 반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음, ちょっと時間がありましたらコーヒーでもいかがですか? 음, 조금 시간이 있으면 커피 대, 커피라도 같이 마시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요 말 두 마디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일본 여성들은 처음 보는 한국 사람에게 한국말이, 한국말이 아닌 일본어로 조금이라도 서툰 일본어로 조금이라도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호감이 갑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여자, 여자들은 같이 갈 겁니다. 그리고 또 어, 일본 여성들은 어, 어디를 같이 가더라도 각자 더치 플레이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어, 여러분들은 꼭 같이 가시면 여러분들이 지불하십시오. 예, 예, 지불하시고 커피, 커피를, 커피를 마실 때 뭐 번역기 돌려서 이렇게 하셔도 되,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중요한 단어가, 단어 문장을 요걸 외우시면 될 겁니다. 어, 예, 오늘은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すみません、一目惚れしました。ちょっとコーヒーでも一緒にいかがですか? 네, 여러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すみません、一目惚れしました。ちょっとコーヒーでもいかがですか?私は韓国人です。 네, 이렇게 설명을 하면 웃으면서, 인상 쓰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웃으면서 여러분들이 설명을 하면 오십 퍼센트는 넘어옵니다. 용기를 가지시고 꼭 한번 여러분들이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뭐라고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すみません。私は韓国人ですが、一目惚れしました。ちょっとコーヒーでも一緒にいかがですか?
예, 이 문장을 빠져도 상관없습니다. 一目惚れしました。コーヒーでもいかがですか?コーヒーでもいかがですか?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私は韓国人です。すみませんが、一目惚れしました。コーヒーでもいかがですか? 오케이 하면 같이 가시면 됩니다. 근데 아, ちょっと 그냥 없다면 어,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 얘기겠죠. 한 번만 하시는 게 아니라 몇 번 한번 해보시다 보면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예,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보시기만 하지 말고 마지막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